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상대뉴스 윤혜림입니다. 여러분은 사제지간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평소 멀게만 느껴졌던 교수님과의 간극을 줄이는 코너 사제지간 첫 순서로 범죄 예방 설계 그리고 셉테드 전도사라고 스스로를 소개하는 경상대 건축학과 강석진 교수님을 만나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어, 다가가고 싶은데 다가가기 어려운 사람.
그냥 수업해주시는 분?
아직 알 수 없어요. 본 적이 없기 때문이죠.
이분이 또 국내 일 호의 셉테드 분야의 박사라고 하는 거죠. 이분 한번 만나보면 어떨까 싶기도 하고. 아, 예, 교수님 안녕하세요. 저 내일 세 시에 맞춰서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는 이제 경상대학교 신문방송사 어, 학생 기자 오수민이라고 합니다.
예.
저는 경상대학교 신문방송사 학생기자 박혜주라고 합니다.
저는 건축학과 교수 강석진이라고 합니다. 제가 애들한테 하는 얘기가 있어요. 건축학 개론에 수지는 없다.
주변 환경, 생활 환경을 바꿔서 범죄 발생을 줄이는 걸 셉테드라고 합니다.
범죄 예방 환경 개선 사업, 이른바 셉테드 사업에 대한
주변 생활 환경을 바꿔 범죄 발생을 줄이는 걸 셉테드라고 하는데요.
범죄예방 설계, 이게 처음에는 Crime Prevention Through Environment Design이라고 그래가지고 full name이 길어요.
맞아요. 네.
그 약자로 씨피티이디라고 하는데 환경 설계를 통한 범죄 예방.
음, 음, 네.
근데 이게 너무 길잖아요. 범죄 예방 환경 설계로 줄였다가 여덟 글자로 다시 범죄 예방 설계로 줄였어요.
어, 어,
근데 범죄 예방 설계 그러니까 조금 딱딱한 것 같아서 요즘은 뭐 셉테드, 범죄 예방 디자인 이런 단어를 많이 쓰게 되죠.
음,
제 지도 교수님의 영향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도 기억이 나는 게 어, 삼월 이일이 개강 첫날이잖아요. 건축 계획 수업이었는데 첫날인데 세 시간 수업을 하시는 거예요. 친구들은 뭐 다 자고, 근데 저는 한 대 맞은 느낌? 왜냐면 대학교 다니면서 저는 막 회사 가고 싶은 생각도 별로 없었고 직업을 뭘 해야 되지? 그냥 막연한 고민? 그러니까 뭐 하고 싶은 거 없는? 그냥 흘러가는 대로. 연구실 소개하는 판넬이 그 범죄 예방 설계라는 게 제목이 있었어요. 그거가 너무 강렬했고 판넬을 한번 딱 본 다음에 그냥 마음을 굳혔어요. 난 무조건 저분한테 공부를, 대학원 공부를 해야겠다. 그래서 대학원을 들어가게 됐고 범죄 예방 디자인, 범죄 예방 설계를 주제로 석사, 박사를 받으면서 지금까지 오고 있는 거죠.
이천십 년부터 좀 약간 이제 셉테드에 대해서 좀 사람들이 관심도 좀 가지고.
이천오 년 전후로 예, 셉테드에 대한 의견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이천십이 년에 그 서울시에서 우리나라 최초로 범죄예방 디자인 시범 사업을 했어요. 그 선정한 게 염리동이에요. 마포구 염리동 소금길 프로젝트고, 성공이라고 평가를 받으면서 자치단체에서도 그런 시범 사업들을 많이 하고 계시고, 지금은 많은 분들이 자연스럽게 원하고 계시죠.
대안동의 담배 골목 혹시 아세요?
예, 예.
이천십오 년 삼월 이제 도입을 해서 이제 바꿨는데 이게 이 년 만에 다시 돌아왔다고 하더라고요. 결국 다시 학생들이 그곳에서 일탈을 다시 하고 한다고 하는데 교수님의 생각은?
그런 언론 보도나 소식을 들으면 되게 안타까워요. 청소년들 일탈을 위해서 페인팅을 했다라는 언론 보도를 보면서 담배 피는 애들이 페인팅 칠을 있어서 안 피고 없어서 필까요? 그러니까 이게 진단이 잘못된 거예요. 범죄예방 디자인 이 시범사업이 이렇게 좋은 것이라는 취지를 알리는 건 좋은데, 아주 짧은 시간 보고 가시는 분들의 머릿속은 화려한 도색의 벽면, 도색과 벽화였던 거예요. 예산 중에 벽화랑 페인팅한 건 아주 일부분이었어요. 그게 핵심이 아니었어요. 벽화도 어느 정도는 효과가 있죠. 그런데 생각해 보시면 뭐 강력범죄 이런 거에 벽화가 효과 있을까요? 아니죠. 범죄예방 디자인에서 더 중요한 단계는 현황 분석인데, 현황 분석에서 핵심이 위험도 평가예요. 그러니까 이 지역은 어떤 범죄가 위험한지 그 지역의 위험 요인을 규명해서 대응하는 대안을 적용해야 되는데, 많은 기초자치단체에서 벽화 그리고 셉테드 했다고 홍보를 많이 해요. 북문 쪽에 원룸이 많이 밀집돼 있잖아요. 기숙사로 연결이 되고, 특이하게도 경상도의 북문 그 원룸 밀집 지역은 진주시 평균보다도 절도가 많았다. 근데 왜 그런가 생각해 봤더니 학생들이 임시로 거주하니까 저기는 일단 이웃 간에 유대관계가 형성되기가 어려운 구조이죠. 또 가장 치명적으로 학생들이 집을 비우는 시간이 굉장히 많잖아요. 범죄자들도 그런 거를 알죠. 범죄자는 두 가지 경로로 주택에 들어가요. 대문으로 들어가거나 배관 타고 들어가거나. 그래서 그 타고 올라가는 걸 막기 위해서 가시형 덮개를 부착하거나 아니면 배관 덮개를 씌우거나 아니면 배관을 매립시키는 거죠. 근데 그게 굉장히 침입범죄 예방에는 효과가 있어요.
잠시만 끊고 갈게요.
제자들에 대한 강석진 교수님의 마음은 다음 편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이공학번 새내기들을 학교에서 거의 본 적이 없을 겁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모든 강의가 온라인으로 진행되어서 학교에 올 수 없었기 때문인데요. 이공학번의 고민과 꿈은 무엇일까요? 함께 보시죠.
코로나십구로 인해 마스크와 손 씻기가 일상이 된 이천이십 년 텅 빈 대학가를 채워야 할 이공학번 새내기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그중 경상대 신문방송사에서 이 귀한 이공학번 새내기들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제대로 된 대학생활 한번 하지 못하고 매일 열심히 일을 하는 우리 학생 기자 친구들, 지금 만나봤습니다.
그냥 이거 봐.
뭐야?
마이크 착용해주세요. 읽어주세요.
이때까지 제대로 된 대학생활을 누릴 수 없었던 이공학번 새내기 학생 기자들을 위한 선물입니다. 오늘 하루 캠퍼스를 거닐며 진솔한 대화를 나눠보세요.
자, 이제 출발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 오늘, 오늘 다시 돌아가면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신문방송사에서 수습기자로 일하고 있는 이공학번 국어국문학과 김경명입니다. 시요? <laughs> 차라리? 차라리였다?
학과 이십 학번 새내기 박서연입니다. 엄수 어떡해? 저는 세종대왕이요.
불어불문학과 일 학년 김근희입니다. 봉줄?
방학인데도
학교는 못 가고 있지만 기사 마감하고 원고 쓰고
취재하고 촬영하고
출근하면서 지내고 있어요. 방송사에.
해외여행,
운전면허,
가방 하나만 들고 해외여행 같은 거.
글 쓰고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꾸준히 학생 기자로 일을 해왔었기 때문에
고등학교 때부터 꿈이 방송국에서 일하고 싶다. 딱 마침 학교에 방송국이 있어서
활동적인 걸 대학교에서도 이어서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방송사증, 기자증, 방송국원증 이런 거 들고 들어가는 게 로망이자 꿈이라서
그래도 제가 선택해서 지원한 일이라서
경험하지 못한 걸 하는 거니까
제 기사가 도움이 되는 것 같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후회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먹어봤어.
한 번
한 번 먹어봤어.
나 한 세 번 정도 먹어봤어.
여기 막 그런 것도 있잖아. 중식, 양식. 난 라면밖에 안 먹어봐서.
음. 우리 항상 밥 시간 때 못 오니까. 근데 다들 하는 말이 라면 김밥이 제일 맛있다.
맞아. 괜히 그때 뚝배기 김치찜
응, 맞아.
먹었다고 했었다.
아니, 나는 처음에 학식 메뉴가 맨날 똑같은 걸 파는 줄 알았는데, 음, 근데 다른 메뉴 판다는 걸 처음 알아가지고.
음, 음, 라면 김밥밖에 없으니.
그니가 김치를 좋아해.
너네 학교 고등학교 급식은 어땠어?
우리 맛없어. 가장 큰 차이점은 선택할 수 있다는 거. 중앙식당 와보면은 학식, 라면, 김밥, 양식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할 수 있고 대기 번호가 있는 게 아니라 자기가 그 앞에서 이렇게 줄 서서 기다려야 된다는 점도 고등학교랑 차별화되고 신기했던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대학교 학식이 훨씬 더 맛있는 게 뭐 어떤 반찬이 나오면 어떤 국이 항상 나오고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었는데 여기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생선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이런 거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고등학교 때 코다리 조림 그런 거 진짜 싫어하고 되게 많은데 여기까지만 할게요. <laughs>
고등학교 때는 학교에 오래 있으니까 약간 살려고 먹었던 것 같아.
그리고 난 똑같았어.
안
미역국 나오면 무조건 잡채 나오고 계란국 나오면 무조건 짜장밥 나오고.
음.
음,
여기 오면 종류가 훨씬 많으니까. 우리는 우리 지역 안에서는 되게 꽤 맛있는 학교로 좀 유명했어가지고 뭐 라스타 뭐 이런 그냥 좀
되게 신기하다. 여기 식당도 많고 고문생 진짜 가보고 싶은데 항상 거기 지나갈 때마다 비어있더라고.
음.
식당도 많고 고등학교랑은 차원이 다른 느낌?
나는 고등학교는 점심시간이 언제부터 언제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음,
아, 오.
대학생들은 그냥 자기가 어, 공- 도서관에서 공부하다가 배고프면 여기 와서 밥 먹고 가고 자유롭게 시간을 쓸 수 있는 게 진짜 부럽더라고.
언제든지.
도서관 가봤어. 우리 학교 딱 들어오면 제일 먼저 보이는 게 도서관이야.
음. 지금 우리 중앙도서관이 그냥 학교 말하는 느낌이야. 우리 학교 좀 작았거든.
어, 맞아.
나는 방학 때 항상 하다가 시간 나면 한 번씩 가서 앉아있어 봤는데 되게 넓고 도서관 안에도 매점 있어서 학생들이 이용하기 편하겠다 생각을 많이 했었어.
편의 시설이 많은 것 같아. 그만큼 학생을 위하는 거겠지. <laughs> 진짜 내가 대학생이 됐구나를 딱 느낄 수 있는 곳이 도서관.
음.
학생 기자들이 만든 대학 뉴스와 다양한 콘텐츠들은 유튜브 경상대 뉴스에서 확인 가능하니까요. 많은 시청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